거거든요. 그래서
그렇습니다.
오?
스프링 트랩을 통해서 뭔가 각을 열려고 했는데 일단 안 열렸고, 자
자, 인구가 스킬 다 뺐죠?
자, 이거 인구는
들어가서 좁은 지역에서 무자비
으아, 다수 다수
터졌고요.
다 선수도 터졌고요.
시셀라 이러면요 진호.
올레이스 인천이 와!
어레이스 인천 루미널의 쇼이치가 돌아왔습니다.
어, 저
자, 자, 솔로 킬이라고 봐도 백십 크레딧이고 자, 연계되면 자,
맞습니다. 자, 오투함증 일단은 좋은 킬 포인트. 그리고 이쪽은요 올웨이즈 인천과 에프엔 세종.
자, 좁은 지역에서의 또 알론소기 때문에 쇼이치의 스킬이 잘 맞아 들어가면서 이제 뒷라인까지 파고들 수 있는 환경 요렇게
그렇죠. 파고드는 거, 파고드는 거.
와, 와.
나오거든요.
오.
자, 여기도 아니 저렇게 이바가 앞에서 저러고 있는데,
자, 아, 이거는 근데 그렇죠. 기분이 좀 나쁘거든요.
근데 결국 쇼이치도 뭐 서약키고 뭐 받고 들어가서 뭐 궁극기 돌려가지고 단검 다 탔는데 안 죽는다? 그러면 그땐 답이 없어요.
그렇죠. 그때부터는 이제 패시브에 이, 의존하면서 딜을 해줘야 되는데, 오, 이 정도면 구도가 좋은데요?
그런데 녹았나요?
자, 기나
자, 버텼어요.
빠져나가고, 와, 이러면 사이버즈가 물러나야죠.
먼저 요한 잡아내고요. 이어서 이바 쪽으로. 그렇습니다.
그렇죠.
네,
자,
자, 상황이 일단
일단 뭐 기요틴은 없는 것 같은데,
무조건적으로 알더블유가 쇼이치 쪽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.
자 쇼이치가 쇼이치가 옆으로
네.
쇼이치가 와, 터졌어요.
파고들면서 와, 올레이스 인천이 터미니
그냥 제시부터 터졌고요.
이러면서.
루미너리 쇼이치가 돌아왔어요.
체크메이트 달성!